본격적인 휴가철이 시작되기도 전에 도내 산간 계곡마다 쓰레기가 넘쳐나고 있습니다. 특히 관광객들이 많이 찾는 마을 휴양지의 사정이 더욱 심각한데 주민들이 관리하지 못하게 되면서 더 엉망이 되고 있습니다. 손홍규 기자가 보도합니다.
강변을 따라 온갖 쓰레기가 나뒹굴고 있습니다. 맥주와 소주병에 고기를 굽던 불판과 부탄가스통까지 음식물 쓰레기도 아무렇게나 버려져 있습니다. 계곡은 사정이 더 심각합니다. 보이지 않게 쓰레기를 숨겨두거나 텐트까지 버리고 간 사람들도 있습니다.
술 먹고 막 던져가지고 병이 막 깨지고 막 그런 거를 우리가 이제 다 일일이 줄 주는 거예요. 담배꽁초, 내 막 담배꽁초도 이리저리 막 던져요.
그럼 쓰레기 양은 얼마나 되나요?
차로 한 차씩 아주 우리가.
관광객들이 많이 찾는 만큼 쓰레기도 많이 쌓이는 마을 휴양지. 그동안은 마을 주민들이 관광객들에게 이천 원씩 입장료를 받고 관리와 청소에 나섰지만 지난해부터는 할 수 없었습니다. 폐기물 관리법이 개정되면서 마을 휴양지 자체가 대부분 사라졌기 때문입니다.
그래서 왜 청소비를 이천 원씩 내야 되느냐 하는 민원이 계속 제기됐었어요. 그래서 이제 권익위원회에서 권고를 했죠. 각 그, 그런 조례를 폐지하라.
사정이 이렇자 그동안 주민들이 관리하던 휴양지 주변 수돗물이 끊기고 화장실도 방치돼 관광객과 주민 모두에게 도움이 안 되고 있습니다.
안전사고 시설 부표를 설치도 안 돼 있을 뿐더러 쓰레기가 많이 발생이 되니까 우리 민박 마을이고 민박 하시는 분들, 식당 하시는 분들 장사가 전혀 안 되고 또.
자치단체가 이달부터 인력을 투입해 관리를 하겠다고 나섰지만 앞으로 두 달뿐입니다. 주민들은 최소한 공공근로 투입 기간을 시월까지 연장하고 주민들이 직접 쓰레기를 치울 수 있도록 종량제 봉투를 지원해 주길 바라고 있습니다. 엠비씨 뉴스 손홍규입니다.